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엇이든 떠들어대는 떠드냐입니다. 오늘은 어떤 거에 대해서 떠들어야 되나 고민해보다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표현 들어보셨죠? 사람을 보면 어우, 정말 고구마 같은 스타일이다. 아니면 어, 이 상황이 고구마 먹은 것처럼 답답하다. 어우, 고구마 같은 드라마 전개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고구마가 온갖 감정의 상징물로서 역할할 때 문득 이 생각이 들었어요. 도대체 감자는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건가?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고구마 백 개 먹은 것처럼 답답하다. 이런 고구마가 감정을 담는 음식으로 쓰이는 것과 달리 감자같이 답답하다. 이런 얘기는 들어보신 적 없으실 거예요. 왜 감자는 이렇게 안 쓰이는 걸까? 아니, 둘 다 탄수화물에 뭐 구황작물인데 왜 고구마만 다 감정을 담당하고 있는 걸까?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이야기에 앞서 먼저 감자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해줄게요. 첫째, 감자는 원래 고구마의 짝퉁이었어요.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요. 사실 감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채소 중에, 한국에서 먹고 있는 채소 중에 가장 늦게 우리나라에 들어온 채소 중 하나입니다. 모르셨죠? 그러니까 고구마는 오래전부터 우리 민족들에게 친숙하게 다가왔었지만 감자는 천팔백 년도 중반쯤에 들어서야 중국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유입되었다고 해요. 고구마보다 거의 백 년 정도 늦은 거죠. 그러니까 조선 후기 사람들이 조선이 거의 망해갈 때쯤 처음 감자를 본 거죠. 그리고 감자를 봤을 때 뭐야, 이게 먹는 거 맞아? 뭐 이런 거부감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감자는 어, 감자 자체가 씨앗이기 때문에 씨앗을 따로 뿌리는 것도 아니고 또 감자에서 싹이 나서 줄기로 가는 덩이줄기로 키워야 되는 거고 또 생긴 것도 그다지 예쁘지도 않고 먹는 방법도 특히나 감자가 생으로 먹었을 때 복통을 유발하는 게 심하다 보니까 먹는 방법도 개발돼 있지 않았을 테고요. 그래서 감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부터 좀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 어, 어떻게 보면은 깍두기 같은 존재처럼 꽁 넌 뭐지? 하는 취급을 받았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럼 반대로 고구마는 우리나라랑 어땠을까요? 고구마는 감자가 들어오기 한 백 년 전쯤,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쯤 조선 후기에 일본에서 중국으로, 중국에서 조선으로 들어왔을 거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산인데 이게 들어오자마자 조선 민생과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촉박한 땅에서도 너무 잘 자라고 비가 오나 또 비가 안 오나 그렇게 어, 맛을 떠나서 자라는 거에 또 키우기에 너무나 난이도가 낮고 수확량도 높고 이게 보릿고개의 굶주림 극복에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나도 질긴 이 고구마의 생, 생명력에 조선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야, 뭐 이거 없으면 우리 굶어 죽었겠는데 하는 느낌으로 다가왔을 거라고요. 그 시절 그 힘듦과 생존에 달려있는 거에 도움을 주는 역할로 자리 잡다 보니 우리한테 너무 익숙한 존재로 자리를 잡게 된 거죠. 자, 이런 두 생각을 갖고 다시 우리의 떠드는 본론으로 돌아오잖아. 고구마랑 감자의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맛 말고요. 자, 현재 우리 시점에 감정 표현에 쓰이냐 아니냐겠죠? 고구마 하면 뭘까요? 먹으면 답답하고 목이 메이고 텅 숨이 턱 하고 막히는 것 같고 막 사이다를 마셔야 될 것 같고 미묘하게 짜증도 나고 뭔가를 뚫고 나가야 할 것 같은 그 느낌 말이에요. 그래서 고구마 백 개 먹은 것 같다라는 표현이 생겼죠. 심리묘사에 쓰기 딱 좋습니다. 드라마 전개가 느리면 고구마 전개, 연애가 막히면 고구마 같은 스타일의 남자 혹은 여자, 뭐 이렇게 불리기도 하고요. 고구마는 사람 감정을 건드리는 탄수화물인 거죠. 반대로 감자는 어떨까요? 감자는 뭐 그냥 먹는 겁니다. 편안하고 별 감정 변화도 없어요. 그냥 배고파서 먹는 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에너지 충전만 할 뿐 감정선은 음, 뭐 전혀 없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감자는 별 기분 없음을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고구마와 감자, 음, 티비 프로그램에 한번 비교해볼까요? 고구마는 뭐 역시나 드라마입니다. 말을 걸고 싶고 표현하고 싶고 숨기고 싶고 답답했다가 두려웠다가 기다렸다가 이 모든 것들을 날려버리고 싶기도 하고요. 반면 감자는 음, 다큐멘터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 감자가 있습니다. 끝. 뭐 이런 다큐멘터리요.
그냥 고요하고 수동적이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먹을 땐 그냥 먹었다 하는 그 느낌만 남는. 스토리도 클라이맥스도 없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는 짤방, 드립, 은유로 진화했지만 감자는 그냥 조용히 튀겨져 있을 뿐입니다. 조선시대 때부터 그랬듯이 현재까지 고구마는 뭔가 특별하고 감자는 음, 평범하게 대해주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 고구마는 음, 색깔도 좀 특이하죠. 보라색이잖아요. 달콤하고 뭐 조리하기도 사실 고구마는 시간을 잘못 맞추면 음, 먹을 수가 없는 그 질감 때문에 조리가 까다로운 편이고요. 근데 이게 또 특이한 게 단맛이 나면서도 단맛용으로 먹기에는 안 달고 그렇다고 식사 대용으로 먹자니 좀 달고 또 영양을 생각하자니 영양 밸런스가 뭐 많이 좋은 것도 아니고 왠지 모르게 다른 반찬보에 밀려서 계속 이 등인 음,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그러면 음, 종합적으로 봤을 때 고구마는 음, 고구마 넌 뭐야? 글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포지션이 애매한 존재? 이런 캐릭터를 고구마에게 잡아주고 싶네요. 디저트도 아니고 밥 반찬도 아니고 간식도 아니고 주식도 아닌 그 중간 어디에나 존재하는 또 어디에나 존재하기 어려운 그게 고구마. 근데 반대로 감자는? 감자는 그냥 뭐 기본값이죠. 색도 뭐 전혀 튀지 않는 베이지색에 감자하면 떠오르는 맛. 감자 맛이죠 뭐. 텍스처는 퍽퍽하고 항상 어떻게 보면 다른 음식의 배경 재료로 쓰이잖아요. 스테이크 옆에도 감자, 김치 옆에도 감자볶음. 감자는 주연이 아닌 조연이니까 사람들은 감자에게 감정을 이입하기보다는 주연의 감정을 이입하겠죠. 근데 또 없지는 않은 게 늘 바탕으로 존재합니다.
고로케 속의 감자, 감자튀김, 감자전 형태로만 존재하죠. 뭐 그런 메인이 될 수 없는 바탕으로만 존재하는 감자? 그래서 그런지 감자에게는 특별히 감정이 부여되는 것 같진 않네요. 정리해보면 고구마는 우리 조상들 때부터 늘 친숙하고 어려운 시기에 우리와 함께 고난을 극복했던 원조격이라고 하다 보니 어, 문화적으로도 좀 살아남고, 감자는 음, 완전 식품으로 에너지를 채우고 또 기능 중심이라서 그런 문화적 혹은 또 심리 표현적으로는 소재가 되진 못했고, 감자는 그냥 감자였죠 뭐. 누군가 감자한테 캐릭터를 부여해준다면 감자는 아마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요? 야, 너 진짜 감자 같다. 이런 얘기는 아마 존재감이 좀 덜한 친구한테 하던가. 아, 저 감자 같은 놈. 이러면 아, 분명히 옆에 있었는데 어느 순간 모임에서 사라지네. 아니면 나 오늘 잠 안 잘 거야. 이러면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어, 어떻게 보면 활동의 최소화 선언? 이렇게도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도 해보네요. 이렇게 고구마랑 감자를 비교해봤을 때 감정을 감대 않고 감자는 보이는 모습을 표현할 때 무감각, 미동 없음, 변화 없음을 나타내게 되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감자와 고구마를 비교해봤습니다. 비교해보니 어떤가요? 공감이 가시나요? 공감이 안 가시나요? 저의 뇌가 너무 의심이 되시나요? 혹시 제가 고구마 같거나 감자 같진 않으신가요? 한쪽은 답답하고 감정이 넘치고 포지션이 애매하지만 한쪽은 포지션은 확실한데 조용하고 무난하고 감정도 없는 감자. 이들의 차이는 감정과 스토리를 만들어내느냐 그냥 그 자체로 존재하느냐 였습니다. 어느 하나 튀는 것 없지만 묵묵히 존재할 수밖에 없는 감자. 또 색과 향, 맛은 좀 특이하지만 어디에도 끼기 어중간한 고구마. 고구마처럼 답답한 감정, 감자처럼 묵묵한 존재감. 우리가 살면서 답답하거나 혹은 반대로 묵묵히 존재해야 되는 그런 둘 중에 하나 같은 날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고구마 같은 날, 감자 같은 날. 어떤 날은 어우 나 정말 속 터져 미치겠네 하면서 고구마 같은 날이 올 수도 있고, 어떤 날은 어? 나 아무것도 없는데 왜 네 시간을 지났지? 하는 감자 같은 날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둘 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튀기면 다 맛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들 기름통에 다이빙 하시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고구마든 감자든 고구마 튀김, 감자튀김으로 인기가 좋아지는 것만큼 여러분의 날들이 기분이 잘 튀겨져서 하루 종일 좋은 일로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